안녕하세요. 저는 일 학년 이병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 학년 오지석입니다.
농구부에서 유정원 따까리를 맡고 있는 김상윤입니다.
삼 학년 김명진입니다.
농구부에서 김상현 주인님을 맡고 있는 삼 학년 유정원입니다.
지금부터 십 분 줄 테니까 진지하게 풀어주면 되고 컨닝하면 안 되고 상의하면 안 돼요.
네.
시작! 영수 다 풀었어요?
다 풀었어.
그, 그 두 장인데?
왜?
그거 X자 뒤에.
뒷면.
두 장이야?
뭐야?
네.
여기 네 개 중에 답이 없으면 어떡해? 아 진짜, 아 진짜 없어.
다 푼 사람. 세 명, 네 명. 상현 선수 몇 문제 남았죠?
세 문제요.
세 문제.
왜 이렇게 신중해?
몇 문제 남았죠?
실, 실제 시, 시험 칠 때도 이런 친구 있잖아.
이제 체크, 이제, 이제 체크해야 돼.
검토한다고?
와 잠깐만.
이러고 점수 제일 낮게 나온 애들이 한 명씩 다.
여기서 더 고치면 틀린 거야. <laughs> 여기서 고치면 틀려.
대현이 형 기록지에 포인트 나오잖아요. 그 파울 몇 개, 파울 어딨냐 물어봤는데 대현이 형 포인트 보고 이거 파울 아이가?
오케이. I'm done.
I'm done. 끝.
그냥 포인트.
자, 일 번. 일 번에 몇 번 했어요?
몇 번 했어?
삼 번.
삼 번.
삼 번? 정답은 이 번.
어, 다 틀렸지.
너, 서로 말하지 마.
개스 개스.
그냥 <laughs>
오케이 오케이.
다 틀린 사람
지, 지켜주자고.
일 번부터 사 번 아닐까요? 그 사이에 답이 있지 않을까요?
응?
이 번, 이 번에 답 몇 번일까요?
사 번.
사 번, 사 번.
수처작주.
나 이, 나 이 번.
아, 사 번 했는데.
이 번 했어?
저 찍었어요. 사 번, 사 번.
그래서 이 번, 이 번이잖아.
사 번.
이 번 찍었을걸요?
수처작주. 제가 봤어요.
수처작주야.
수치, 수치 작주.
수처야.
예?
수치 아니야?
수처요.
정답은 사 번 수처작주.
얘야?
수처작주 뜻 아는 사람 있어요?
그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기쁨이 따른다.
아니야.
뭐, 원하는 바 원하는 바를 이루리라?
뭐를-
가는 곳마다 물이 흐른다 이랬다.
몰라, 기억이 안 나.
가는 곳마다 주인이 되리라.
아 그래 그래. 딱 말하려 했는데 그걸 말하면 어떡해요?
아,
육 번 동국대학교 교훈이 아닌 것은?
이 번이요.
이 번.
일 번.
삼 번.
사 번, 삼 번.
정원이도 사 번 했어.
정원이 사 번 했어.
어.
정답은 이 번 진리.
이거죠?
진리가
팔 정, 팔 정도에
왜 잘 알아?
아니 난 찍었는데.
아니, 난
그, 그 경주 그 전지훈련 가면 그 적혀있잖아 방에 여덟 개.
그럼 몰라, 그런 거 안 봐.
읽어?
음.
칠 번 맞춤법에 맞는 것은?
오 번.
너무 어려워.
아, 맞는 거 고른 거야?
어.
어, 나 어,
어, 당당히.
근데 이거 풀다 보면 당연히 맞는 걸 찾아야 되지 않을까?
다, 다 틀려.
틀린 걸 네 개, 네 개.
틀린 거 네 개 쳐야 돼 그러면.
지석 선수 그러면 몇 번 했어요?
나 일 번이야.
일 번 해놨는데.
일 번이요?
나 이런 느낌, 이런 이런
그러면
문제 잘못 읽고 일 번에 체크가 바로 넘어갔네.
어 이런 느낌이야. 안 맞는 것을 고르세요 했는데 어? 일 번 일 번인데 나이스.
칠 번의 답은
오 번.
오 번.
오 번.
나이스.
오케이, 병원이 어차피 병원이 틀렸어.
예.
병원 몇 번 했어요?
사 번이요.
사 번이요?
예?
야, 이거 맞
어, 이거 뭐 어디에 탄 거야 이거?
오렌.
왜, 왜 그런 줄 알아?
님.
감독님 휴가를 안 주셔가지고.
어.
아, 아 근데 휴가 안 주셔 이거.
휴가 휴가가 뭐예요?
그래서 몰라. 휴가가 뭔지 몰라는 거야? <laughs>
휴가가 뭔지 몰라.
휴가가 뭔지 몰라서 문제를 못 풀었다.
네.
팔 번.
난, 난 아무 말도 안 했어.
일 번.
일
일
일 번.
번?
번이요.
삼 번, 삼 번.
예?
삼 번 아니야?
네?
일 번 아니야?
삼 번 아니야?
일 번 아니야?
일 번 아니야?
삼 번 아니야?
삼 번 열.
삼 점 일곱 개, 삼 점 일곱 개, 이 점 세 개.
삼 점 이십일 점, 이 점 세 개, 육 점, 이십칠 점.
그, 삼, 우리는 십팔 점에 삼 점 세 개.
아니야, 근데 예, 육이 십이에다가 삼 점
어?
어.
다섯 개 하면 십오, 이십칠 점.
아니 그게 아니라 바보다 짝수가 될 수가 없지. 삼 점이 여섯 개면은 짝수에다가 이 점 하면
그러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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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현아, 정현아, 넌 이
이십칠
아, 아, 아,
점.
점 넣었잖아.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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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개 슛을 넣었구나.
릴스 가자, 릴스.
오케이, 일 학년 뒷지면 되겠다.
열 개?
그러네.
정답은 일
정답은?
일 번.
번 세 개.
잠, 잠 타임.
짝수잖아. 그리고 이 점 슛으로 홀수가 나올 수가 없잖아.
어.
그러니까 홀수는 정, 일단 짝수는 정답이 될 수가 없어.
이 점을 여섯 개 넣었어.
어.
십이 점이잖아.
어.
십오 점이 나오면 삼 점 다섯 개 넣으면.
어, 십오 점.
아니, 근데 이게 슛 열 개, 그럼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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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열한, 열한 개잖아.
그 아니 이 점 여섯 개 넣고 삼 점 다섯 개 넣으면 열한 개를 쏴야 돼.
말을 하면 할수록 마이너스가 되는 것 같으니까 넘어가자.
오케이, 조용히 해. 넘어와.
아, 여기서
십 번의 정답은
일 번.
사, 뭐야?
삼 번 아니야?
일 번.
일 번 아니야?
나 내 이름 있어. 일 번 했어.
일
좀 병하게 좋아서 삼 번 했는데.
지석이를 볼 수 있습니다. 일 번이에요.
나이스 지성이. 병 병학 선수 마,
나 십팔 점 아니야?
십팔, 십팔.
마이너스가 나와.
아니야, 백이십이 번이야.
이십일 번이야.
아니 이게 연습 연습복만 이십일 번이고 시합 이십이 번이야.
이십이 번이네, 생각해보니까. 어? 아, 그러네. 나 백인지 이십일 번인 줄 알았어.
그러네. 이십이 번이라고 걔가?
어, 백인지 시합 때 이십이 번이라고.
시합 때 이십이 번이다.
아, 그 연습 때 맨날 이십일 번이구나.
몰카하지 마라.
<laughs> 너
진짜로.
아, 그러네.
문제 몇으로 계산했어?
저요? 아주
얘는 뭐 할 필요 없어. 마이너스 삼 나왔어.
예?
마이너스 어떻게 나온 거예요? 한번 설명해주세요.
그러니까 앞에서부터 쭉 한 거지.
한번 설명해주세요.
앞에서부터 쭉 한 거지.
곱하기 먼저 안 하고 앞에서부터 쭉 해보려고.
앞으로 쭉 해서.
야, 혼자 받았죠?
어, 십구네.
정답 뭐예요?
아, 나
정답은 십구예요.
나 다 십팔 점 때문에 깜짝
아, 나
십구 번.
놀랐네.
이십일인 줄 알고 십팔 나왔는데.
야, 시원 뭐야 유정원.
어?
어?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십오 번 대학 농구 동계 플랫폼은 무엇일까요?
네, 네.
아, 생각이 안 났어, 치즈.
아, 씨, 아직도 틀렸어요. 아, 너무 아쉬워.
뭐라고 썼어요? 뭐라고 썼어요?
클로즈업부터 클로즈업 돼요?
트위치.
뭔, 뭔가 치즈랑 뭔가 이게 생각이 안 나가지고.
아, 병학이는
치는 생각에 치?
어, 치즈 생각했어, 치.
치직 티비하고 뒤에 이름 붙였어. 치직 티비이 이러고.
<laughs> 십육 번 다 뭐예요?
어, 나, 나 틀린 것 같아. 모르겠는데.
십육 번 이 번이요. 심하게 첫날
한강 아니야?
아, 그렇네.
가가지고
너 한강 언제 갔냐?
아 맞아. 한강 언제 갔냐?
어, 밥 먹어 밥 먹으러.
너, 너 한강 가서 우리 밥 먹으러 한강까지 가.
밥 먹으러 한강 갔어?
밥 먹으러 한강 간다.
야,
이제랑
우리 운동하고 있을 때도 한강 갔다고?
너 한강 간거
한강 갔다고?
밥 먹으러 한강까지 간다고?
몰라?
에?
밥 먹으러?
네.
뭐 먹었어?
뭐 먹었어?
컵라면 먹었어.
어?
와, 컵라면 먹으러 한강까지 가?
컵라면 먹으러 한강까지?
지에스 이십오에서 먹을 수 있는 거 하나까지 간다.
자, 십칠 번 김명진의 최애 아이스크림은?
저는 뉴욕 뉴욕 치즈케이크.
이 번 뉴욕 치즈케이크.
엄마 외계인 아니었어?
나 엄마 외계인 아니었어?
아, 무조건 뉴욕 치즈케이크.
아니,
난 명진이 뉴욕 치즈케이크 먹는데.
명진이 형, 명진이 형 엄마 외계인인데?
나 뉴치킨만 먹어.
십팔 번 상윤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코, 코뼈 세 번.
코뼈.
코뼈.
일, 번.
코뼈 처음으로 부러진 게 언제예요?
저 중학교 이 학년 때 주말리그 하다가
마지막은 언제?
그 유정원
마지막 마지막 코뼈 부서진 게 동국대 입학해서 지용현 선수 뒤통수에 맞아가지고
두 번째가 아마 한결이랑 야차룰로 맞짱 뜨다가 한번 부러졌다고.
아, 서면에서 십팔 대 일로 싸우다가 살짝 부서져가지고 어, 내가 십팔, 내가 십팔에 십팔 번째 선수.
너가 십팔.
<laughs> 막타 맞았어, 막타.
정답은 삼 번.
삼 번.
네.
병아리 사 번 했어.
예리한 거 알지? 내가 삼.
벽에 잡아있어?
잠시만 이거 선거했다고?
카, 카메라 꺼주세요.
자, 십구 번 지석이가 제일 좋아하는 색은 무엇인가요?
검정색 아니야?
주황색 아니야? 주황색?
주황색.
야, 진짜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
예? 뭐예요?
아, 진짜.
하늘색 하셨습니다.
이도 틀린 거 아니야?
하얀, 하얀색이다고?
하늘색. 네.
파란색은 뭐야 갑자기 뜬금없이.
나, 나, 나도 일 번 했는데?
<laughs>
어?
자, 마지막 정원 선수가 찍은 릴스가 아닌 것은?
나 헷갈리긴 했는데
이 번이야, 이
사랑스러워,
이 번 맞죠?
번.
사랑스러워.
이 번.
이 번.
일 번.
이 번 맞죠?
이 번 바라봐.
사랑스러워 나랑 찍었어, 재균이 형이랑.
아, 이 번이 뭔지 모르는데 한번 보여주면 안 돼?
아, 몰라.
그래도 저희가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마, 많이 할 수 있어.
많이, 많이 하자.
야, 이제 시작이야.
야구는 그의 말 투아부터야.
하나, 둘, 셋.
지석!
정원.
지석.
이대균. 대균이 형.
정답. 하나, 둘, 셋.
명진!
명진.
변준형!
아니야.
아, 일단 우리 찍어봐야
정답.
아이, 왜 찍어, 왜 찍어보는 거지?
되네.
어? 무슨 소리십니까?
정원.
그냥 유니폼 보고 맞추는 거구나.
음.
정원.
하나, 둘, 셋.
정답!
정원. 정원.
정원.
어, 명진으로 해야겠다.
차바위 선수.
정답.
이병학이에요. 이병학 잠옷이야.
네.
백승혁, 백승혁 너한테 했다.
아, 하나, 둘, 셋.
명진!
정원.
명진.
백승현!
정답.
<laughs> 고맙다.
하나, 둘, 셋.
정원. 정원.
상현!
정원.
정원.
카리나.
어디 그룹?
에스파.
정답. 하나, 둘, 셋.
김상현.
김상윤.
누구세요?
정원.
<laughs> 모르겠다.
정원.
정원.
이대성.
땡.
명진!
상희.
명진.
이원석.
땡.
정원.
정원.
최현민.
땡.
지석!
지석.
박승재.
땡.
아니야.
명진! 한호빈.
땡.
아!
어?
지석!
아! 팔 번 아니야?
지석.
이근희.
팔 번?
어?
아!
최현민
팔 번 아니야?
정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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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원,
나왔어, 최현민 나왔어, 최현민 나왔어.
병, 병, 병.
정원.
병, 병원 먼저, 병원 먼저.
최현민.
최현민 나왔어.
야자, 정원, 최성모.
최민 나왔어. 땡. 땡.
명진!
명진.
주장이잖아, 주장. 아,
그래, 최현민 아니야.
이관희!
아니, 아니야?
최현민 아니래.
아, 이건 아니야.
이관희.
아, 정원, 정원, 윤성원.
땡.
병.
병원.
이관희?
땡.
방금 했잖아, 명.
상윤! 조조, 조준희.
땡.
명진!
명진.
임동원!
땡.
병, 병화.
병.
조성?
정원, 김우범.
땡. 땡.
영, 영찬이
영상 했어
아, 저
네, 하관까지, 하관까지.
했어 했어 했어. 예, 아니 얼굴 보여줄 수 있어.
누가 해도 했어?
얼굴, 얼굴.
아, 포지션만 알려주면 안 돼요, 그럼?
포지션 까드예요.
깠다고요?
아, 다 말했어.
다 했는데요.
박승현. 박승희 말했고.
아, 정원, 박민채.
정원. 땡.
어?
오비스야.
아니 모르는 비밀 선수가 있는 거 아니야?
아, 아 그런 그런가?
해봐요, 해봐요.
박세진.
하나, 둘, 셋.
아, 지석!
누구세요, 너?
아, 병.
지석.
이동혁.
아,
정답.
어.
진짜 누가, 누가 사과할 거야?
제가 제가 맞췄어요.
누가 사과할 거야?
감독님 제가 맞췄어요.
안녕히 계세요.
나.
뭐야?
나 이때 이때까지만 이때까지만 취소할게요.
<clears throat>
모르는 비밀 선수를 해버려.
네, 감독님 사랑합니다.
감독님 사랑합니다. 자, 이동현 선수 화이팅!
화이팅!
네.
하나, 둘, 셋.
정답.
정답.
박승재.
정답.
너무 거만.
뭐 보고 알았어요? 뭐 보고 알았어요?
전 딱 눈치 다 쳐, 다, 안, 보, 다 보여요. 뭐 할지.
그러니까 얘 누구나 예측을 하네.
그니까.
다음 눈치 뭐 살짝 알려줘?
어, 알려줘.
이, 이 지금쯤 이제 한번 동국대 출신 한번 나올 때 됐어.
어, 누군데? 동대 출신.
어.
동대 출신이잖아요.
어, 그래. <laughs> 야, 이거 뭐야?
<laughs>
또 또 한 번 더 나올 때 됐어.
또, 또 나와, 또 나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나와 또 나와.
연예인분 가려도 맞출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말, 가려봐요?
네.
정원이는 가려도 다 맞춰요.
다, 다음 거 가릴게요.
옷, 옷만 봐도 알아, 옷만.
또 뭐라 한다.
그림자, 그림자 한번 나와.
하나, 둘, 셋.
정답.
누구세요?
서륜.
땡.
상윤, 에스파 닝닝.
땡.
아, 저 누구냐?
명진, 이진아, 방지민.
동진.
요즘 내 최애.
땡.
병, 아이브 장원영?
개 이뻐.
땡.
지석. 안유진.
어, 병아, 그 베이비몬스터 아야?
병아. 오, 정답.
오!
와, 릴스만 보.
야, 자기 릴스 내 릴스 릴스 낼 때만 나오니까 다 알지.
<laughs>
하나, 둘, 셋.
김낙현이다.
우와! 어, 정원, 정원,
명진,
정원.
김태훈.
땡.
명진, 김낙현.
와, 김태훈 같은데?
정답.
아,
너 왜 이렇게 고맙다?
어떻게 알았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아까부터 예측한 거 내가 다 적은 거 알지?
내가 뭐라 했 뭐라 했는데 김낙현이라 했어 내가?
어.
하나, 둘, 셋.
지석. 양준석.
정답.
어.
네, my 롤모델.
양준석 왜 이렇게 좋아해?
사진 저 좀 주세요.
드릴게요.
이동혁 선수가 롤모델이 양준석 선수가 롤모델.
저 둘 다 좋아해요.
어,
연예인이다, 연예인.
어어어!
어어 어어.
어, 하관이 보이는데?
어, 화가 보인다.
하나, 둘, 셋.
지석.
지석.
어, 정원.
서륜.
지석 먼저. 서륜?
네.
땡.
어, 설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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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명진, 민주, 아일릿.
명진. 땡.
카즈야?
그 그룹이 어디예요?
그루비?
그룹
알려주면 다 아나?
본 적 있어요. 님들 실물로 다 본 적 있는 그룹이에요.
어?
정답 뉴진스 하니.
땡.
프로미스 나인 송하영?
정답.
진짜?
오!
지석.
그러네.
지석.
<laughs> 정답.
프로미스나인 송하영.
너 대박.
지석. 어, 지석? 지석 정답?
어, 지석인데?
그러네.
지석 이름 안 몰라. 이름 안 몰라.
이름 안
이름 안
아, 맞네
불렀습니까?
불렀어.
맞네.
지석이.
그러네.
지석이 정답.
아.
저희 이제 드디어 최종 순위를 말씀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 오 위는 일단 릴스에 찍어야 돼요.
그...
가까스로 삼 위로 릴스를 면하게 된 주인공은 육십 점을 낸
상윤.
나다 이거 나다.
오지석.
어.
인물 퀴즈에서만 삼십 점을 내셔서
이십오 점.
삼십 점 삼십 점이야.
이 위는 팔십팔 점을 맞은 김명진 선수입니다.
오! 김상윤 일 등.
김상윤 일 등이야?
진짜 리스 이상하게 치는 거 아니야? 일 등 하면 진짜?
아 진짜.
일 등은 뭐 아시다시피
몇 점이야?
김상윤.
구십이 점의 김상윤 선수입니다.
오.
이번 시즌에 몇 점 먹은 거야 그거? 그거?
꼴찌는 사십칠 점을 맞은 유정원 선수입니다.
유정원.
자연스럽게 사 위는 오십일 점의
늘 먹던 대로.
먹던 걸로 주세요.
이병확 선수입니다.
이렇게 올라가고 그 길을 그리고 빼 그려서.
저는 대박 나세요 썼고요. 어, 이런 문구를 좀 많이 봐가지고 따라해봤고, 또 여기에 별이랑 네잎클로버 스티커 붙여봤습니다.
한자로 복자랑 밑에 복주머니 한번 그려봤고요. 대박나세요는 정원이 거 따라한 건 아니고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고요. 여기가 진짜 핵심입니다. 제 선수 손으로 또치, 둘리, 짱구.
와우.
저는 이제 제가 부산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투리로 한번 적어봤고요. 럭키 비키를 르키 비키라고 적어봤고, 근데 이제 또 많이 르키 비키 하라고 완지까지 약간 매차 카와이의 매차 같은 느낌으로 하고, 이렇게 네잎클로버를 많이 그렸어요. 그리고 하트랑 여기 곰돌이까지, 뒤엔 사인하고 이렇게 행운 가득하시라고 그냥 한마디 적었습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말 카르페 디엠 적었고요. 뜻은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자라는 뜻으로 적었고, 네잎클로버나 하트로 꾸며놨습니다. 저 이거 받으시는 분한테 제 유니폼 한 벌 또 같이 드리겠습니다.
오.
어휴.
오.
저는 행운이 가득했으면 좋겠어서 행운 부적이라고 행운의 상징인 네잎클로버 스티커를 많이 붙여놨습니다. 어, 일단 좋아하는 형들과 이렇게 즐겁게 촬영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또 기회가 된다면 이렇게 좋은 형들과 한 번 더 촬영하고 싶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그거는 저쪽에서 해야 돼.
<laughs> 저쪽에 하는 거 아니야?
이번엔 별로 안 좋은 컨텐츠였다.
아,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더 더 좋은 컨텐츠로.
아, 본인이 아이디어를 내겠다?
어, 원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하려고 노력을 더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의 지능이 살짝 드러난 것 같아서 좀 부끄럽긴 한데, 이게 마지막에 또 좋은 이 팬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할 수 있어서 되게 뜻깊었던 것 같고, 또 이렇게 잘생긴 친구들이랑 함께해서 재밌었습니다.
저도 이제 뭐 얼마나 있을진 잘 모르겠지만 친구들이랑 좋은 추억 쌓은 것 같아서 너무 재밌었고 이제 앞으로 더 많은 컨텐츠를 준비해 주시면 더 재밌게 촬영할 수 있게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저도 좋은 후배와 친구들과 이렇게 촬영할 수 있게 돼서 좋고, 또 명진이 가기 전에 한번 같이 찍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